숨막히는 하루, 어깨를 짓누르는 책임감, 그리고 쏟아지는 질책. 누구나 그런 날이 있죠. 오늘은 잠시 모든 걸 내려놓고 당신의 마음을 다독여줄 시간을 가져보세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코끝으로 들어오는 공기가 폐 속 가득 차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입으로 숨을 내쉬세요. 괜찮아요. 당신의 불안과 긴장이 함께 빠져나간다고 상상하세요. 인생은 곱셈이다. 어떤 찬스가 와도 내가 제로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나폴레온 힐의 말처럼 지금 당신은 제로가 아니에요. 잠시 숨을 고르고 다시 시작할 힘을 비축하는 시간일 뿐입니다. 직장에서 혼났던 기억, 자꾸만 떠오르는 부정적인 생각들은 잠시 접어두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에만 집중하세요. 들어오고 나가는 숨결을 따라 당신의 마음도 고요하게 정화될 거예요. 힘들었던 하루를 잊고 오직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당신은 소중하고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다시 힘을 내세요. 마지막으로 잊지 마세요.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당신의 가능성을 믿고 힘차게 내일을 향해 나아가세요. 오늘 영상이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